오늘 이 시간에는 채권 얘기 좀 중점적으로 해보고자 합니다. 제십사 회 연합인포맥스 금융대상 채권 부문 수상자이십니다. 하나증권 리서치센터 김상훈 연구위원 모셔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뭐 수상자라고 소개해드렸는데 여의도 육각형 사람으로도 <laughs> 유명하시더라고요.
잘못된 소문인 것 같습니다.
<laughs> 노래도 잘하신다고 <laughs> 얼핏 들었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채권 시장 얘기 좀 들어가 보기 전에 가볍게 시작해봤고요. 채권 시장, 채권 얘기가 좀 무겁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좀, 어, 알아듣기 쉽게 이해를 시켜주시면 오늘 감사할 것 같은데 채권 시장 트렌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오 년 시작된 지 이제 두 달 뭐 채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살펴볼 수 있는 트렌드 포착되고 있는 게 있습니까?
네. 네.
네.
사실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주장하고 있는 트렌드이기도 한데, 사실 어, 연초 이후로 트럼프의 관세 정책 얘기들도 있고 fomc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 금통위도 있었고 채권 시장에 되게 연동되는 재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네. 음. 네. 네.
근데 저희가 채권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뭐 지수나 어떠한 자, 재테크를 했었을 때 계좌의 수익률 변화가 그렇게 드라마틱하지 않았을 거예요.
음.
제가 봤었을 때는 많은 분들이 그럴 겁니다.
어.
근데 네, 그러니까 일중에 정말 변동성이 좀 커가지고 오르다 내리다 반복하는 게 많지만 종가 기준으로 혹은 재테크 하시면 어쨌든 계좌의 수익률 기준으로 보게 되면 큰 변화가 없을 가능성들이 꽤 높다고 봐요.
좀 그대로 유지가 되는, 네. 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저희가 좀 키워드로 제시드리고 있는 두 가지가 뭐냐면, 잠깐 이제 화면을 좀 띄워주시면 어 그냥 제가 키워드 두 가지를 좀 적어왔는데, 첫 번째가 정치고 두 번째가 변동성 축소입니다.
네네. 네. 네. 뭐예요? 말씀 주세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첫 번째 정치라는 건 너무 당연합니다.
네.
왜냐하면 트럼프 이 기가 시작이 됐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시국이 불안하기 때문에 앞으로 뭐 헌재에서 어떠한 판결이 나오냐에 따라서 또 그 다음을 준비해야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정치 상황이 채권 시장에 연동되는 거는 지금 완전한 명확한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다만 트럼프도 정치하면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관세 정책도 있고 이민자 정책도 있을 거고.
네.
근데 제가 괄호치고 텀 프리미엄이라고 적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채권 시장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정책은 국채 발행량을 얼만큼 찍을 거냐, 즉 공급 관련 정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음. 음. 네.
그리고 그게 텀 프리미엄이란 요소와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따 차트를 다음 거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미국채 십 년물이 저희가 일월 달에 사 점 팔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다가 지금 사 점 사까지 갔다가 사 점 육까지 갔다가 어제 다시 십 비피나 빠지면서 사 점 오까지 내려왔거든요.
음. 사 점 오. 네.
근데 결론적으로는 결국 사 점 오의 귀결이 계속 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수익률에 큰 변화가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물론 레버리지 상품은 다르겠지만.
음.
근데 그렇게 사 점 오로 고정되는 이유를 저는 텀 프리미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다고 보는 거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는 변동성 축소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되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거예요.
네.
테슬라가 육 퍼센트 빠졌다가 어제는 육 퍼센트 올랐고, 그리고 미국채 십 년물도 한 사 점 육 갔다가 사 점 사 갔다가 사 점 오 오고.
맞아요.
근데 다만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크지 않다라는 거고, 저희가 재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인플레이션 국면을 맞이하면서 금리가 막 치솟았었을 때랑 작년에 인하기 들어와서 금리가 쭉 내려왔었을 때랑 비교를 해보면, 제가 올해를 볼 때 연간의 금리 고점과 저점이 있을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음.
이게 직전 두 이개 연도보다는 적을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 제가 이제 채권금리 얘기를 할 때 미국 십 년물 기준으로 보통은 이제 많이 얘기를 하니까 한동안은 사 점 삼을 넘기느냐 사 점 삼 이하로 내려오느냐 이걸 가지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 위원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사 점 오로 지금은 바뀌었단 말이죠.
네. 네. 네네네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텀 프리미엄의 영향이 굉장히 있고 발행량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요걸 좀 이제 쉽게 풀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거 전에 제가 지금 미국채의 이티에프, 초장기채 이티에프를 투자하신 이제 개인분들이 되게 많고, 그게 좀 이제 물려 계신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나오시는 분들마다 말씀드리는 레벨들이 당연히 다를 거니까 지금 되게 실망도 많이 하시고 <laughs> 화도 많이 나시고 그럴 거예요.
맞아요. 음. <laughs> 네. 음.
근데 저 역시도 이거 관련된 이티에프를 개인적으로 투자도 하고 있는데, 다만 제가 지금 금리가 쭉 빠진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근데 다만 조금의 위안이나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이 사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에 있어서 이번에 고용도 서프라이즈로 발표됐었고 씨피아이도 서프라이즈로 발표가 됐지만 이 정도 금리 수준이 됐었을 때 저가 매수나 투자자들의 수요가 좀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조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그렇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두 번째 키워드로 제시드린 변동성 축소 있죠.
네.
이거랑 연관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나라 원화 채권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실 지금 금리가 되게 많이 나, 내려와 있고 다른 나라 주요 국가들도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음. 네. 그쵸.
그러면 채권을 투자할 때 두 가지에서 수익을 벌 수가 있잖아요.
음.
제가 투자해서 이자를 얻는 게 있을 거고 내가 투자한 가격보다 올라가면 자본 이익을 얻을 수가 있는 건데, 우선 변동성이 줄어들다 보고 금리도 낮은 나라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이자로 뽑아 먹을 수 있는 부분이나 그것도 작고, 그리고 더 내려갈 수 있는, 즉 금리가 내려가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도 적어진 거예요.
음. 아. 네.
그러면 만약에 미국 십 년물을 저희가 사 점 오라고 말씀드렸지만 올해 사 점 영에서 오 점 영까지의 밴드가 있다라고 볼게요.
음.
정말 올라가면 오 점 영을 터치할 수도 있는 가능성들은 열어둘 필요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내가 감내할 테니 우선 고이자, 고금리, 고수익을 줄 수 있는 거라도 찾자라는 게 요즘 좀 기관 투자자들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좀 이미 금리가 많이 내려와 있는 다른 나라 투자자들도 아, 미국채 십 년 또는 초장기채에 대해서 이 정도 금리는 확보하는 걸로 내가 투자 상품의 포트폴리오를 짜겠다라는 게 제가 좀 세미나를 다니거나 좀 스터디를 할 때 나타나는 올해의 좀 특징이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밴드를 오 퍼센트까지도 일단 열어두고 감내를 하더라도 일단은 확보해놓자라는 측면이 최근에는 좀 강화가 되고 있는 것 같다.
네. 네네네. 네, 저희가 어딘가를 투자했을 때 연간 사 점 오 퍼센트씩 따박따박 줄 수 있는 투자 상품을 찾기가 되게 어렵고, 증시 같은 경우도 저도 좋게 보긴 합니다만 변동성이 일중의 변동성이 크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여전히 버블 논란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랑 합성 또는 포트폴리오를 자산 배분을 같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미국채만큼 안전한 건 없는 거죠.
네. 음.
그래서 그런 쪽에서 수요가 좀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네, 국채 발행 얘기를 하기 전에 이게 텀 프리미엄 얘기 하나만 더 드려볼게요.
국채 발행 얘기 좀 해볼까요? 네. 아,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 제가 그 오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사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를 어떻게 추정했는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음. 네. 음. 네.
이거 제가 구분을 해놓은 게 아니고 연준 홈페이지에 가보면 모델이 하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모델이 십 년물을 구성하는 네 개 항목으로 나눠서 보여줘요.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실질금리도 있고 기대 인플레이션도 있고 제가 강조드리는 텀 프리미엄도 있습니다.
네.
근데 회색 막대 그래프들을 보세요. 회색 막대 그래프가 뭐냐면 트럼프가 당선될 거야 하면서 트럼프 트레이드 선반영을 막 많이 하기 시작했었잖아요. 그래서 구월 달, 작년 구월 달 저점부터 십이월 고점, 그리고 제가 일월까지도 업데이트를 했는데 일월 중순까지 금리가 쭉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이 네 가지 항목들이 어떻게 기여를 했는지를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근데 보시면 회색 막대 그래프에서 오십 퍼센트 절반의 기여를 한 게 텀 프리미엄이라는 거예요.
실질 텀 프리미엄 세 번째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텀 프리미엄 뭐랑 연관이 되냐면 어, 무역, 그러니까 재정 적자가 늘어날 것 같아.
음.
트럼프가 돼서. 그럼 이거 메꿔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럼 국채를 더 찍어서 자금을 마련해야 되잖아.
네.
근데 자금 뭘로 조달하지? 장기 국채로 찍는다.
음.
그러니까 제가 작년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이제 사 퍼센트 되면 나는 아주 높은 금리야 라고 생각했던 게, 국채가 더 늘어나면 공급이 수요가 일정한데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이 빠지고 금리는 올라갈 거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 나 텀 프리미엄 반영해서 오 퍼센트 줘라는 게 사실 큰 영향이거든요.
음. 네.
금리를 상승시킬 수 있는 부분. 근데 이게 되게 큰 요인이었지 사실 관세 부과로 인해서 물가, 기대 인플레이션이 자극됐던 부분들은 회색 막대 그래프에서 보신 것처럼 십오 퍼센트밖에 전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다행히도 텀 프리미엄이 제일 문제가 될 건데 이거에 대한 부담을 국채 발행 계획에서 덜어줬다라는 얘기를 오늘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텀 프리미엄이 한동안 국채 금리를 올리는데 상당한 기여, 그러니까 가장 큰 기여를 했다. 이 부분은 이제 거의 뭐 자료 증거를 통해서 지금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 부분이 좀 완화가 됐다라는 게 이제 다음에 말씀해 주실 부분인데 옐런 장관 시절과 베센트 장관 시절에 발행은 달라질 것이다라는 게 시장의 사실은 대체적인 예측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그대로 유지한다라고 얼마 전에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왜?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라는 물음표가 좀 달렸었거든요.
네, 네.
어떻게 분석하세요?
우선은 베센트는 옐런의 이런 방식을 비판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제 이월 초에 발표된 큐알에이라고 하는 국채 발행 계획에서 발행량도 늘릴 거냐 또는 발행량을 유지하더라도 장기물 발행량을 늘릴 거냐에 대해서 이제 만기를 바꿀 거냐에 대한 고민들이 있었고 우려가 있었는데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고, 그 이유는 이걸 발표하고 나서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지금 관리하려고 하는 거는 우선 연준이 관리하는 그 기준금리가 아니고 십 년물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국가가 자금을 조달할 때 많이 찍는 그 만기는 장기채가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정부가 생각하기에도 사 점 오 퍼센트 부근 이상 부분은 기업들이 나중에 차, 그 자금을 조달할 때 기준금리 대비 국채금리 대비 높은 수준에서 계속 그 자금을 조달해야 되잖아요.
음. 음. 네.
정부 입장에서도 이자 비용이 부담이 되는 만큼 금융을 담당하고 있는 여러 기업체나 여러 사업체들한테도 자금 조달에 있어서 부담이 되게 가, 가게 될 수 있는 레벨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우선 당분간은 그래서 이 규모 자체를 유지하겠다라고 forward guidance도 발표를 했어요.
네. 근데 당분간 이런 걸 붙였다는 건 변화 가능성은 열어둔 거죠.
네, 있죠.
네.
근데 다만 그거를 몇 개 분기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 지금 발표된 게 일 분기지만 이 분기께 새롭게 발표된 거거든요.
음.
그러면 이, 삼 분기 정도까지는 유지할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판단하는 게 뭐 그래도 신빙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네.
네.
베센트 장관도 그렇고 어제 씨피아이 발표 전에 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 얘기를 또 한 번, 네, 글을 올려서 했던 것도 그렇고 십 년물 채권 금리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굉장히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요 논리가 뭐고 어떻게 되기를 원하는 거고 그렇다면 귀결이 되는 숫자 좀 추종하는 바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지향하는 바가 얼마 정도로 예상을 하세요?
어, 우선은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드리기 전에 트럼프가 또 이제 금리 내리는 게 적절하다라고 발언도 했었고, 사실 얼마 전에 다보스 포럼에서 좀 헤드라인 기사들이 좀 자극적으로 나오긴 했는데 어, 나는 연준한테 금리 인하를 촉구할 거야.
네. 네. 그렇죠. 음.
내가 더 파월보다 금리를 잘 알아.
음.
라는 게 좀 헤드라인으로 많이 올라왔었어요.
음.
근데 그래서 트럼프 일 기를 그대로 답습하는 거 아니냐라는 전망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트럼프 대 파월 또는 트럼프 대 연준 트럼프가 분명히 또 요구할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지만 트럼프도 결국에 바이든 때 인플레이션이 못 막았기 때문에 재선에 실패하고 트럼프가 당선이 된 요인도 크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트럼프 일 기 때처럼 무작정 연준 파월한테 금리 인하라고 요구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직까지는. 그리고 다보스 포럼에도 앞에 문구가 사실 생략이 되어 있어요.
음.
실제로 그 발표한 걸 전체를 들어보면 앞에 뭐가 전제가 되어 있냐면 내가 에너지 가격을 낮추면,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이 낮춰서 물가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면 나는 연준한테 인하를 촉구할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음. 금리를. 아.
그래서 사실 캐나다한테 관세 부과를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원유에 대한 수입량이 좀 줄어들면 사우디한테 증산을 요구해서 우리가 사줄게.
네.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유가 자체를 공급을 늘려서 다운시키려는 의도가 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실제로 관세를 부과한다 그러면 유가에 대한 공급 부담들 때문에 사실 지금 더 빠지려고 하는 부분들도 어제 좀 유예시킨다고 하니까 낙폭을 좀 축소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유가가 떠, 떨어져서 헤드라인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의 증가율 부분이 좀 완화된다라고 하면 그때 인하를 촉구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근데 그게 전제가 되기 전까지는 우선 아까 텀 프리미엄의 리스크를 막았다는 얘기는 사 점 영에서 오 점 영까지 금리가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사 점 오라는 숫자를 시장도 컨센서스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저 역시도 텀 프리미엄이 가장 높았었을 때의 숫자를 더해도 사 점 오가 나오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제가 추정한 valuation을 했었을 때 상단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적정 상단은 전 사 점 오라고 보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저는 여전히 사 점 오 퍼센트 위 구간에서는 이 미국 장기채를 담아도 된다라고 판단은 하고 있고, 다만 이 담는 투자자들의 목적이 이 쿠폰이 아니라 이자가 아니라 난 지금 사서 무조건 사 점 영이나 삼 퍼센트대까지 확 내려갈 걸 생각하고 투자하는 거야 하는 사람은 적극 투자하는 걸 좀 지양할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지금 트렌드가 그건 아니기 때문에.
그 아래까지는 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갈 수 있지만 되게 더딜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아.
왜냐?
네.
아까 십 년물을 구성한 요인들이 실질금리도 있고 기대 인플레이션도 있고 텀 프리미엄도 있는데 아까 텀 프리미엄이 금리 상승의 오십 퍼센트를 기여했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베센트가 나오면 이게 더 커질 수 있으니까 오 퍼센트도 가는 거 아니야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다행히도 얘가 상승할 수 있는 위험은 막아줬다고요.
아.
그러면 이제 얘가 줄 거냐?
음.
국채 발행 줄이겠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 유지한다 그랬지. 그럼 얘는 이제 상쇄가 됐고 나머지는 이제 물가랑 경기를 봐야 되는데 지금 나온 고용이나 물가 지표를 봤었을 때 얘네가 뭐 박살나거나 recession을 보여주는 지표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음.
물론 통계적인 부분들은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높은 금리 수준에 대한 수요는 있지만 이걸 자본 이익, 즉 가격 상승분을 가지고 급격하게 뭐 내려, 그 가격이 올라갈 거다 라는 부분들을 지금 기대하기는 조금은 어렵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정부가 그래도 감내하고 싶어하는 숫자는 우선 이제 트럼프 정부가 발표하는 건 봐야겠지만 백악관에서 정, 그 보여줬었던 수치들은 그래도 한 사 점 일 퍼센트 정도까지는 좀 내려가는 부분들을 꾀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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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 점 오 퍼센트 이상에서는 좀 담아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의견이신데 여기에는 이제 단서를 붙여주셨습니다.
네.
그 부분도 좀, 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또 하나 이제 제가 흥미롭게 봤던 지점이 관세 이슈가 불거진 그 시점에서 미국 장기 국채 금리가 이제 하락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통상적으로 보면 관세를 부과한다, 인플레이션이 그럼 오르겠네 라는 우려, 그러면 이거는 명목금리 상승이잖아요.
네.
근데 그게 약간 거꾸로 움직였기 때문에 이건 무슨 현상이지 했었는데 혹시 여기에는 인플레도 인플레지만 지디피, 그러니까 성장률에 대한 우려가 좀 작용을 한 겁니까?
네, 네.
어떻게 보세요?
너무 좋은 부분을 지적을 해주신 것 같은데, 저는 이 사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제가 추정한 것도 있지만 시장이 지금 움직이는 걸 말씀 주신 것처럼 그 시장 대응 방안을 보고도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트럼프 일 기 때는 관세 부과한다, 물가가 올라가니까 심지어 물가가 낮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금리가 좀 윗방향으로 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제가 캐나다랑 관, 그 주, 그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었을 때 말씀하신 대로 금리가 하락했었는데 이 부분이 성장에 대한 둔화가 더 크게 작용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 그 앞단에 십이월 fomc, 작년 마지막 에프오엠씨에서 이미 올해 네 번 내릴 거 두 번으로 내리겠다라고 연준이 얘기했고, 근데 두 번 내린다라고 했는데 시장은 이미 안 내리거나 한 번 내린다고까지 훨씬 더 쫄아서 대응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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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 미리.
미리. 네.
그러다 보니까 물가가 올라가서 연준이 금리를 못 내릴 거야 라는 수준이 지금 사 점 오나 그 이상 구간에는 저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는 숫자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물가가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올라가는 숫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이 부분은 기대 심리가 붙어 있고, 그러면 이제 성장에 대해서, 왜냐하면 지금 저희가 미국 주식을 사고 미국 경기는 다른 나라 비미국 대비 워낙 좋다라는 게 깔려 있고, 그래서 금리를 안 내릴 거다라는 것도 깔려 있는 상황인데, 관세가 실제로 부과, 부과가 돼서 수출이나 실제 미국 경기 내수에 영향을 미치는 지표들이 확인이 될 가능성들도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시장은 좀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
근데 그 자체가 지금 당장에 뭐 사 점 영까지 금리가 내려가거나 이럴 정도의 이슈는 실제로 실물 경기 지표를 확인해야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적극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게 사 점 오라는 숫자는 정말 매력적이라고 봐요.
네.
보는데 이걸 가지고 지금 뭐 삼 점 팔 퍼센트대까지 지금 당장 내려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막 뭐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을 이쪽으로 쏟는 거는 조금 길게 보셔야 될 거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강조를 계속해 주세요. 더딜 수 있다.
네, 네.
네, 그럴 가능성도 물론 있지만 속도가 매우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딜 수 있다.
네, 네.
이제 라는 부분이고요. 어, 시간 관계상 이제 우리나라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금통위 어, 일단 이번에는 인하를 하는 쪽으로 시장 컨센은 좀 정해져 있는 겁니까?
네.
그런데 고려할 게 사실 너무 다각도로 많잖아요.
많죠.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우선은 이월에 인하할 걸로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 뭐 미국의 피피아이가 어, 또 서프라이즈가 씨피아이처럼 나, 나왔는데 이제 어쨌든 미국이 이 퍼센트 타겟하고 있는 그 지표는 코어, 근원 피씨이 물가인데 피피아이 세부 항목들 중에 피씨에 연동되는 항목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좀 하락하다 보니까 피피아이 자체는 서프라이즈가 났지만 아, 피씨이 물가는 조금 하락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기대가 형성이 되면서 금리도 빠지고 달러도 좀 하락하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월 금통위 때 사실상 일월에 내렸어야 되는데 내리지 않았다라는 기조로 이미 얘기를 했기 때문에 forward guidance에도 이월은 거의 내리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성장, 대내 여건만 보게 되면 내릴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다만 환율, 물가에 대한 부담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매파적 인하가 될 가능성들은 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이 매파적 인하는 뭐냐면 이월에 우리가 이제 삼 점 영에서 이 점 칠오로 내린다.
네. 네.
다만 이 다음에 내릴 시점에 대해서는 환율과 연준의 통화정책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좀 시장에 내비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분명하게. 네.
하나 더 말씀드리면 한국은행이 발표한 명목 중립금리의 추정치가 되게 큽니다.
네. 음.
그러니까 넓습니다. 일 점 팔에서 삼 점 삼 퍼센트예요. 되게 넓잖아요.
어, 차이가 크네요. 네.
근데 이거의 평균치가 이 점 오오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생각하는, 한은이 생각하는 명목 중립금리를 이 점 오 정도로 보고 있고 일월 금통위에서 한은 총재도 확실히 대답하신 건 아니, 대답한 건 아니지만 명목금리까지 우선은 내리고 보자라는 거에 일정 부분 동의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사실 이 점 오까지는 채권시장 참여자들이 다 생각하는 우리나라 올해 기준금리예요.
음.
저는 이 점 이오까지도 보고는 있습니다만 이 이 점 오까지 내릴 거긴 한데 이월에 내리면 이 점 칠오거든요. 그럼 이 점 칠오에서 이 점 오까지 가는 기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다.
음. 네.
왜냐? 연준도 작년 십이월에 백 비피 내리고 나서 다음 인하까지 지금 유월이 될지 칠월이 될지 얘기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그렇죠.
물가 때문에, 관세 정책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나라도 조금 같이 따와서 비슷하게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있습니다.
음. 음.
하지만 잠깐 그 페이지를 봐주시면 왼쪽에 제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가지고 온 건데 여기 맨 왼쪽에 십일월 전망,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에 한국은행이 제시한 숫자예요.
네네. 음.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이 점 영인데 이거보다 낮게 제시를 하면서 깜짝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네.
근데 이 뒤에 올해는 이제 괜찮아질 걸로 봤는데 사실 이제 그 비상계엄도 있었고요. 무안공항 참사도 있으면서 좀 내수 경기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상황이 안 좋아졌죠.
그래서 이례적으로 일월 달에 일 점 육에서 일 점 칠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미리 발표합니다.
네.
원래 이월에 발표해야 되는데.
음. 네.
근데 저희가 추정한 숫자는 추경, 확장 재정 정책이 뒷받침이 세게 되지 않으면 일 점 사에서 일 점 오까지도 빠질 가능성들이 높다라고 봐요.
지금 한 삼십오 조 정도가 지금 논의가 되고 있는데, 네.
논의는 되고 있는데 협상이 전혀 되지 않고 있죠.
음.
그래서 그게 계속 delay 되고 있고 규모 역시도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기만 보면 지금 한국은행이 예상한 것보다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우선은 이월 달에 내리고 나서 그 다음 경기를 보자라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지난번에도 뭐 사실 실기 얘기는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경기, 환율 이 중에서 뭘 선택할 것인가인데 여기에다가 어, 한 달 지난 지금 시점에서 미국 금리 인하 속도가 더 느려질 수 있고 물가도 약간은 좀 튀는 흐름이 국내에서 좀 있기 때문에 생각할 게 더 많아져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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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다만 이미 저희가 일월 금통위를 했었을 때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쉬어가겠다는 얘기를 했고 유월달, 칠월까지 이미 금리 인하 시점이 미뤄져 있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고용 물가 정도가 나온 게 달라진 거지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연준이 추가 인하 시점이 좀 미루, 그 하반기로 delay 될 거다라는 부분은 일월 금통위 할 때도 있었던 재료이기 때문에 그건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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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고요. 다음에 좀 더 길게 모셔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증권 리서치센터 김상훈 연구위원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